저 다름이 아니고 제가 탁송기사인데, 아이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지금 커피숍에서 편집을 다 마무리하고요. 거의 하루 분량치에 대한 편집을 했어요. 요것만 내, 내밀어도 될 정도의 어, 나름 재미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집이었고, 자, 문제는 지금 여섯 시가 됐습니다. 여섯 시가 돼서 전화가 왔는데 <laughs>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와, 손님이 차를 끌고 갔대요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그래서 일단은 그 중개 그 역할 해주시는 분한테 전화를 해서 그 요금을 좀 물어보라고 하더라고요. 취소비에 대한 거. 그래서 어 제가 녹음을 했는데 잠깐 예 들려드릴게요. 자, 요렇게 해서 십만 원을 붙여준다고 해서 약간의 그 저기 마음 심적인 안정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인데, 자, 결론이 났어요. 어, 일단은 중개하시는 분이 저한테 미안해서 십만 원을 입금해 주신다고 했었는데, 저랑 통화를 하자, 그, 끊자마자 바로 그 저기 탁송 그 대리 그 업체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. 이제 그러면서 뭐 십만 원 주기로 했다 얘기했는데, 그 업체 사장님이 아니 무슨 십만 원 너무 많지 않냐, 뭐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여섯 시에 출발하기로 한 거고 십오 분 기다렸는데, 아니 그러면서 오만 원 육만 원만 이게 챙겨주시지 너무 비싸다고 그러면서 또 이제 저랑 이제 통화를 했어요. 그 탁송 저기 업체 사장님하고. 그래서 나보고 양심이 없다고 십만 원 준다고 그대로 다 받냐고 이러더라고요. 막 큰 소리 높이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순간에 다시 그 중개업체 사장님이 전화 와가지고 또 통화를 했나봐요. 아, 생각해보니까 좀 많은 것 같다면서 육만 원 입금해주시면, 해주면 안 되겠냐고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했죠. 어차피 뭐 픽업도 이제 해준다고 했었으니까.
이제 그러면서 또 다시 전화를 했죠, 제가. 그러면서 왜 또, 아니, 준다고 한 걸 십만 원을 다 받지 또 이제 또 육만 원, 육만 원을 또 얘기를 해버렸냐고, 저보고. 아니, 제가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분께서 이미 사장님이랑 얘기한 것 때문에 십만 원이 많다고 생각해서 저한테 육만 원을 얘기를 하, 하더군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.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큰 소리 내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분도 뭐 미안하다고 하면서 일단 좋게 끝났는데, 어쨌든 간에 뭐 큰 돈이죠, 육만 원도. 근데 그거 이제 순수 다 받는 게 아니라 수수료를 빼요. 근데 육만 원을 이제 받, 받으라고 하고, 그래서 자기는 또 오만 원만 이게 좀 저기 하겠다고 하면서 일단 뭐 여기 잠깐 기다리고 있으면 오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
강릉 쪽에 요즘 핫하잖아요, 형님. 내려서 봐도 돼요. 담배 한 대 피워도 돼요.
어, 자, 여기는 대관령 국일입니다. 국일. 국일 잠깐 여기 쉼터에 왔는데 안개가 상당히 많이 꼈어요. 자, 지금 이러고 있는 사이에 콜 잡았습니다. 주안. 자, 저는 지금 여기 도착했습니다. 세인트 존스. 여기가 세인트 존스랑 세 개가 있어요, 호텔이. 그 중에 또 이제 스카이베이라는 또 이제 호텔이 있는데, 저를 지금 픽업해 주신 분이 세인트 베이의 그 명예회장님이시라고 하더라고요. 아, 방금 내렸는데 오늘, 아, 제가 그 차로 좀 이제 운전하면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정말로 소중한, 어, 인연을 지금 만나가지고, 어, 지금 마음이 지금 되게 들뜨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전화를 바로 해서 저는 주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안이에요, 주안권. <laughs> 십만 원에서 네, 십이만 원 이제 올려서 잡았고, 완전 지금 대박이에요, 지금 따지고 보면은. 어, 이제 육만 원을 받았고, 이제 오만 원 수수료에 대한 이제 부분만 이제 쳤으니까 실질적으로 오만 원이 지금 제가 들어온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십이만 원짜리 콜이니까 뭐 한 십칠, 팔만 원짜리 콜이라고 칩시다. 아까 저는 그게 취소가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, 어떻게 보면. 아, 이거 진짜, 어, 이거 구슬 좀 해야 되나? 해도 해도 너무 안 돼요, 진짜. 그 픽업을 해주는 동안에 전화가 와가지고, 사장님 언제 오세요? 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저 한 십 분 안에 도착합니다 라고 했는데, 아, 자기가 편의점을 좀 갔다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얘기하면서 전화가 통화가 안 됩니다. 그 신호가 가기도 전에 넘어가 버리고, 고-, 고객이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넘어가 버리는데, 사원실에 전화를 해서 한번 좀 알아봐 달라고 얘기를 했죠. 혹시 저한테 수신 거부를 했을까 봐.
근데 신호는 간다고, 신호는 가는데 전화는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저한테 수신 거부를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상황실에는 수신 거부를 안 했지만은 한두 번 울리다가 그냥 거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단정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취소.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아, 저는 아까 거기 경포 쪽에 있다가, 바다 쪽에 있다가 바로 버스 타고 나왔고요. 시내 <clears throat> 나오고 나서 좀 걷다가 아, 콜을 잡았어요. 동해 가는 콜인데 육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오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시간 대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동해인데 원래 제가 그 가려고 했었던 곳이 가장 번화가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동해 시청 쪽 그쪽이었는데 목적지가 바뀌었어요. 자기네 집으로 가려고 하는지 약간 차이가 나긴 하-, 해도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겠죠 뭐. 제가 이 점 삼 킬로미터를 걸어서 드디어 동해 시청. 아, 오늘은 좀 일찍 들어왔어요. 열한 시 지금 구 분 됐고요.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. 동네마다 콜이 뜰 것 같은 그런 느낌, 카카오를 보시면 알아요. 카카오가 삥바리조차도 한 개 울리고 말았어요. 그래서 일단은 마무리하고, 아, 오늘 내용 잠깐 정리해 보자면은 참 순탄한 그런 출발을 했었지만, 아, 여러모로 계속해서 꼬여버리는 바람에 집에 복귀를 못하고, 어, 저는 다시 여기 동, <laughs> 다시 아니라 동해로 와버렸습니다. 아, 내일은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무조건 어떤 일이 있더라도, 어, 복귀를 해야 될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얼-, 어저께는 제가 이제 그 잘 때만 이거 입었었어요. 그리고 <laughs> 속옷도 지금 다 바-, 갈아입었고, 이러려고 제가 뭐 지금 숙박하고 막 그런 상황이 되는 게 아니었는데, 너무 일이 안 돼도 지금 너무 안 되고 있어요 지금. 아니 최소한적으로 <laughs> 모텔비 하고 나서 이십만 원 정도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항상. 근데 지금 그거의 절반, 오늘 같은 경우도 그거의 절반밖에 안 되고, 어저께는 뭐 말할 것도 없었고, 일단 뭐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 방식에 대해서는 변함은 없을 겁니다. 물론 집에 복귀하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상황에 따라서, 아까 주황콜도 취소당했잖아요. 자, 어쨌든 내일을 위해서, 어, 바로 빨리 좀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. 자, 내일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불타는 진입니다. 자, 오늘은 팔월 십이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어, 평소보다 좀 많이 이른 시간대가 됐는데, 얘기했듯이 어저께 제가 좀 일찍 들어갔잖아요. 예약콜을 잡고서 들어간 게 아니라 모텔 안에 들어가서 잡았어요. 용인 가는 게 십만 원에 계속 떠 있긴 했는데 십만 원에는 조금 아쉬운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 잡고 있다가 모텔 안에서 보니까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잡았습니다. 그래서 아홉 시 출발이고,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삼척 케이비에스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면 돼요. 쉽게 말해서 저희 집에서 시작해 가지고 송도 정도 이동하는 그 거리, 그 정도 돼요. 시내 버스로 한 사십 분 정도 가면은 도착하는 곳이고, 어, 버스 정보가 나오지는 않아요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아. 자, 아우디입니다. 제가 타고 갈 차량 아우디 에스유브이고요. 약간 데미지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 이제 다 체크하고 네, 출발하겠습니다. 네, 여덟 시 삼십 분이고 지금 한 세 시간 정도면은 가는 걸로 나옵니다. 어차피 또 강릉을 거쳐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뭐 근데 요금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면 만 천구백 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용인까지니까. 아, 착지도 좋고 또다시 한번 <laughs> 내려갈 그런 궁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용인에서 딱 바로 매매단지니까 뭐 어디 움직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대신 그 점심시간 걸리기 전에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한 시 사십 분에 도착했습니다. 원래 열한 시 이십 분에 도착하는 건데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<laughs> 판교 쪽으로 돌아서 왔어요. 아, 자, 저는 점심을 먹지 않고 그냥 여기 오토 허브에서 일단 계속 대기를 해서 콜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열두 시 오 분이고요. 대기한 지 얼마 안 됐죠. 지금 여기 허브 쪽에서 바로 콜 잡았어요. 경주 가는 거 십일만 원짜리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고 올라오면 돼요. 지금 열두 시 십오 분인데, 아, 십오 분 기다려야 되겠네. 아, 이게 바로 출발하는 그런 메리트로 잡은 건데 자, 지금 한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한 오십 분 정도 경과가 됐죠. 제가 콜 잡은 그 시간부터. 처음에 이제 그 점심시간 걸려서 그거 이제 대기하고 삼십 분에 바로 들어갔어요. 근데 이제 가려고 하니까 경주에서 그 출고 요청 그 서를 보냈어야 되는데 그걸 안 보냈다고 또 시간이 지금 지체됐어요. 그분이 또 나와 계신다고 해가지고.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좀 기다려서 가려고 했는데 한 이십 분 대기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, 도착하면은 다섯 시가 넘을 것 같아요. 다섯 시 한 반쯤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쯤 되면은 탁송콜도 다 사라지고 대리를 탈 수 있다 하더라도 또 새벽까지 타다가 또 모텔 행으로 그게 결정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어, 오늘은 재정비하는 그 차원으로 지금 허브에서 지금 주안 시민공원 가는 거 <laughs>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일단은 들어가서 제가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해서. 방금 아들이랑 통화했는데 너무 보고 싶다고 <laughs> 어, 울면서 통화하더라고요. 아, 오늘 진짜 좀 요거 아다리만 계속 잘 맞았으면은 욕심을 좀 부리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, 아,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그 일정에서 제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. 정말로. 어, 자, 일단은 모르겠어요. 이게 다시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는 모르겠습니다. 영상 키면은 시작하는 거고 아니면은 막을 내릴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주안 가는 것도 한 시간 대기하고 나서 지금 출발하는 겁니다. 지금 두 시 십 분에 지금 출발을 했고요. 아, 그래서 만 원 챙겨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가겠습니다. 아들 만나러.